이번 편은 이지훈이 장현에게 전달한 말에 대한 떡밥 분석편입니다. 종합적인 내용을 알려드리는 만큼 핵심적인 내용만 요약해서 알려드리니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이지훈 분석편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관련 떡밥부터 먼저 보도록 하죠. 때는 장현이 자신의 크루 멤버인 응탱 듀오가 윤재희한테 당하자 화가 난 상태였으며 그 상태에서 이지훈이 나타나 가지 말라고 말리는 모습. 하지만 생전 처음 본 사람이 자신의 길을 막는 것은 그 크루라서 그런 것이라고 장현은 생각하여 그와 싸움 준비를 하며 이지훈 역시 장현과 전투태세를 갖추고 있죠. 그렇게 둘의 싸움은 시작됐고 장현은 헬멧 파편을 통해 그와 싸우려던 순간 엄청난 속도로 장현의 공격을 튕겨냈고 그의 속도는 박형석급 아니면 그 이상으로 그가 강하다는 것을 눈치채는 모습. 하지만 이지훈은 전력으로 싸울 생각이 없으며 자신은 적이 아니다 라는 말과 함께 박형석에게 알려준 적도 없는 자신의 신분을 장현에게 말해주곤 뒷말에 어떤 의미심장한 말을 통해 장현은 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 모습에 이지훈은 알아들었으리라 믿고 당신도 그렇게 되는 건 싫겠지라는 말과 뒷일을 감당할 수 있으면 움직여도 좋다는 말을 하게 되죠. 그 말이 무엇이길래 장현은 당황을 하며 어떻게 해야 하지라는 말을 할 정도로 식은땀까지 흘리는 모습일까요? 여기서 분석 포인트는 장현이 이미 알고 있는 이야기지만 그 해당 당사자가 누군지 모르는 이야기를 들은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만약 아예 모르는 내용을 자기가 들었다면 화가 난 장현 입장에선 자신의 가족밖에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무작정 야성으로 달려들겠지만 본인이 알고 있는 내용이었기에 저렇게 장현이 놀라서 움직이지 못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두 번째 포인트는 이지훈이 남긴 이어지는 말입니다. 알아들었으리라 믿는다. 당신도 그렇게 되는 건 싫겠지라는 표현을 다른 의미로 해석하자면 앞부분은 장현이 알고 있는 내용이라 내가 이쯤의 내용만 얘기해서 알려준다면 알아들었으리라 믿는다라는 말이고 그 해당되는 사건이 누군가 당했다라는 모습의 비유를 당신도 그렇게 되는 건 싫겠지라는 말로 그를 언질로 협박하는 모습으로 보이는데요. 이 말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어떤 사건으로 인해 누군가 이지훈에게 당했고 그 당한 사실은 장현이 알고 있어서 그게 바로 자신이 했다는 행동의 말을 통해 당신도 그렇게 되는 것은 싫지 않겠냐라는 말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지훈에게 당한 인물은 과연 누구일까요? 현재 독자들이 제일 유력하게 보고 있는 피해자는 바로 이도규입니다.
아니, 그렇게 강한 이도규가 왜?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이도규가 당한 상처는 배 쪽의 흉터와 한쪽 손이 의손을 끼고 있는 상황이죠. 그중 이도규의 손을 그렇게 만든 장본인이 이지훈이라는 떡밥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장현이 호스텔의 가족들을 제외하고 어릴 적부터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딱 한 명, 목수 아저씨라고 불리는 인물인 이도규밖에 없으며 그런 이도규에게 야성을 어릴 때 배우면서 자랐던 그는 분명 그의 의술을 보며 왜 그런 건지 의문을 품었던 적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의문은 전에 이지훈이 이도규의 손을 그렇게 만들었다고 판단하여 이지훈의 뒷말과 장현의 행동을 본다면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연출이죠. 이지훈이 당신도 그렇게 되는 건 싫겠지라는 말은 장현 너도 이도규처럼 손 한쪽이 없어지는 건 싫겠지라는 말이며 뒷일을 감당할 수 있다면 이라는 말은 위의 상황대로 연결했을 때 장현에게 엄청난 무력적 협박으로 들릴 수밖에 없어서 어떻게 해야 하지? 도대체 당신은? 이라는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던 것이죠. 그야 자신의 스승이지만 괴물이라고 생각하는 이도규의 손을 그렇게 만들었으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식은땀을 흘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거기에 이 사실은 장현이 이도규에 대한 외형을 잘 알고 있기에 그걸 알고 있는 이지훈이 본인의 신분을 밝히고 자기가 이도규의 손을 그렇게 했다라고 말을 한 게 아닐까 싶으며 이지훈 역시 그는 일 세대 시절 자신에게 원수를 진 인물들이 쫓아올까봐 아예 불구로 만드는 악취미가 있기에 마태수와의 싸움에서 이긴 뒤 주먹을 못 쥐게 손가락을 가져가려고 했으나 눈을 가져간 것을 본다면 충분히 이도규와의 싸움에서 손을 아예 잘라버린 것이 아닐까 싶네요. 이게 정정당당하게 싸움에서 패배를 했거나 이겨서 손을 가져가게 됐다면 이도규는 최동수의 천재 포지션에서 싸움의 천재 포지션을 가져갈 리가 없다고 생각하며 어떤 사건으로 인해 이도규의 손이 이지훈 때문에 잘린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시점의 배경은 언제였을지 한번 추측해보자면 현재 디지는 이지훈 시절 이도규 최동수와 멀쩡히 일을 같이 도모한 적이 있는데 이때 작가님이 의도를 한 것인지는 모르겠으나 그 당시 시점에서 이도규의 오른손은 보이지 않지만 왼손은 멀쩡히 살색으로 칠해져 있는 모습이며 현재는 왼쪽 손에 의수를 차고 있는 모습인 것을 보아 아무래도 삼 년 전에 그렇게 된 것으로 보이며 중구가 이지훈을 보고 그럼 이제 너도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거야 라고 말하는 장면과 최동수와 따로 일을 도모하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 이 시점이 바로 영 세대와 일 세대를 통합했던 시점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이도규와 이지훈의 관계는 틀어진 것으로 보이며 싸우거나 어떤 사건이 벌어진 이후 이도규는 백호인력소를 세우고 이지훈은 아예 신분을 바꿔서 현재 살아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이도규는 그 사건 이후 이지훈이 현재 디지로 살아있는 것을 모르는 상황이라 이지훈이 죽은 것으로 알고 있는 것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디지는 홍 회장과 일 회 유진에게 교섭하고 있는 상황이라 마주칠 수도 있지만 그의 제대로 된 신분을 알고 있는 사람은 유진밖에 없어서 딱히 그에 대한 정보는 새어나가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
이번 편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 많이 들어간 영상이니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외모지상주의 장현에게 했던 이지훈의 언급 떡밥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장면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